이번 영상에서는 미얀마 내전에서 발생한 생생한 교전 장면을 준비해봤습니다. 대부분의 영상은 총을 발사하는 모습만 보여줄 뿐 누구에게 발사하는 모습은 보여주지 않습니다. 이 영상은 그 대상이 명확하기에 흥미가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간략하게 요약하자면 PDF 인민방위군과 DNLA의 무장단체 연합으로 구성된 반군 대원들이 정부군을 매복 공격한 후 진압하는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반군은 먼저 정부군이 탄 차량을 공격한 뒤 해당 지점으로 이동 후 배수로를 엄폐물 삼은 정부군과의 총격전이 이어집니다. 반군의 소총사격과 수류탄 투척, 화력에 압도당한 정부군은 배수로에서 나오지 못하고 양옆이 노출된 상태에서 교전이 계속됩니다. 대원들은 반격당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정부군을 제압하고 완벽한 작전을 위해 계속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포위당한 상태에서 정부군은 반격할 기회마저도 많이 없는 듯합니다. 반면 연합대원들은 탄창 체크까지 하며 대응하는 한결 여유로운 교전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군은 정부의 제도적으로 소속되어 체계적인 군사 교육 훈련을 받아 이루어진 미얀마의 정규군입니다. 이러한 정규군이 전술 차량이 아닌 일반 자동차를 타고 매복 공격에 취약한 모습을 보고 있자면 미얀마의 정부의 열악한 군 상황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잠시 소강 상태 후 반대쪽으로 이동, 다시 교전 상황이 계속되고 정부군은 저항을 포기한 듯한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이후 영상에는 편집됐지만 배수로와 차량에 있던 정부군은 모두 제압됐습니다. 한편 26일 미얀마 소수민족의 반군 중 하나인 TNLA는 현 군사정권과 대화할 의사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TNLA는 날마다 벌어지는 전투로 주민들이 큰 고통을 겪고 있다며 군사적 충돌을 끝내기 위해 군정과 만나 논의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국경 안정과 평화회복을 위한 중국 정부의 지속적인 노력을 인정하고 존중한다며 중국의 중재를 희망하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그러나 다른 반군 세력과 정부군은 입장 표명을 하지 않은 상태라고 전해졌습니다. 오늘 준비한 미얀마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